아, 네.
저기 또 만나기로 하셨어요?
앞으로 저희 사생활에 관해서 물어보지 말아주시겠습니까? 쓸데없는 간섭은 더 이상 받고 싶지 않으니까요.
저기 복녀 씨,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압니다. 질투라고 오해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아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전 이해가 안 갑니다. 처음에 장 대표 보고 격분하시는 걸 똑똑히 봤습니다. 근데 어떻게 그렇게 호감으로 바뀔 수가 있는지 이해가 안 가서요. 장 대표 어디가 갑자기 마음에 드신 겁니까?
질문을 해서요.
예?
제 옷에 대해서, 모자에 대해, 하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, 가고 싶은 곳에 대해 세세하게. 그만큼 깊은 관심을 느꼈습니다. 대답이 됐습니까?
아, 예.
복녀님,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셨어요? 조건이 좋은 건 알지만 처음엔 싫어하셨잖아요.
보기보다 불행한 것 같아서요.
장 대표님이요?
네. 그 사람의 불행을 끝내주고 싶다고 하면 이해되시겠습니까?
아, 네. 우리 마음 아시죠? 복녀님이 힘들어지는 거 싫은 거. 복녀님이 그분 진심으로 좋아하시는 거면 우린 얼마든지 응원해드릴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음...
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신가 봐요.
윤 팀장 덕을 좀 봤죠? 그 사람 무장해제 시켜준 덕에 첫 데이트를 했거든요. 복녀 씨, 아니 박은수랑. 윤 팀장 시키는 대로 잘하더라고요. 경고가 제대로 먹혔나 보네. 복녀 씨한테 아무 얘기 안 한 거 보니까.
저도 목숨이 두 개는 아니라서요.
하긴 어쩌겠어요. 내가 서지훈이란 거 밝혀봤자 윤송아 씨는 잃을 건 너무 많고 얻을 건 없는데. 안 그래요?
생각 없이 말 옮기는 앵무새가 어떻게 되는지 알죠?
무슨 일이십니까?
어, 애들이 장 대표랑 데이트하러 갔다던데 믿기지가 않았어. 그게 사실이야?
사실입니다.
진짜 데이트한 거 맞아?
네. 언제까지 서지훈이란 망령에 붙들려 이러고 살 순 없으니까요.
어머, 자기야 진짜? 어, 너무 잘 생각했다. 이것 봐. 나이가 들면 쓸데없는 걱정이 앞서서 큰일이야. 그치? 하긴 애들 아빠는 복녀 씨한테 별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자기 좋아하는 남자가 낫지. 아, 나는 그것도 모르고 자기가 아직까지 장 대표를 의심하고 있지 않나 해서 오만 걱정을 다 했지 뭐야.
앞으로 제 걱정은 마시고 저기 오시는 꽈배기 오라버니나 신경 쓰십시오.
이게 이게 뭐 하자는 거야?
아니 왜 또 역정부터 내고 그러실까?
애들 말로는 당신 바람났다던데?